전라북도 법원 경매를 전문으로 하는 전주법원 앞 한국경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주시 완산구 동서학동에 위치한 아주 특별한 토지입니다. 감정가 대비 50% 가까이 저렴해진 가격으로 나온 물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지 주소는 전주시 완산구 동서학동 315-12번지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931호 281.9평입니다. 이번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25타경 353호이고 전주법원에서 진행하며 매각기일은 10월 20일입니다. 감정가는 8억 2,482만 원이고 2차까지 유찰되어 3차 경매 최저가는 4억 416만 원입니다. 위치를 보겠습니다. 전주시 완산구 동서학동에 위치하며 전주 남초등학교 동측 바로 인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서측과 남측으로 폭 약 6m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 접근성이 좋고 차량 통행도 원활합니다. 토지의 모양도 좋습니다. 지목은 답이지만 현재 주거나지로 이용되고 있는 932 규모의 넓은 토지입니다. 토지 이용 계획을 살펴보면 이 토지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하며 고도지구와 상대 보호구역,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층수 제한이 있는 주거지역으로 단독주택, 공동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의 건축이 가능합니다. 용적률과 건폐율은 지자체 조례에 따라 달라지지만 전주시 도시계획 조례에 따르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의 건폐율은 60% 이하, 용적률은 250% 이하입니다. 280평이 넘는 넓은 토지이므로 이 기준에 맞춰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을 지어 임대수익을 창출하거나 또는 여러 필지로 분할하여 판매하는 등 다양한 개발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공부상 지목이 답인데 현황이 주거나지이면 어떻게 되나요? 이 부분은 경매 초보자분들이 가장 헷갈려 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지적도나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에는 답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 현장에 가보면 건물이 있거나 집을 지을 수 있는 대지 상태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 물건이 바로 그런 경우인데요. 감정평가서에도 공부상은 답이나 현황은 주거나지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럴 경우 보통 감정평가액은 현황을 기준으로 산정됩니다. 즉 주거용지로서의 가치로 보고 경매가 진행하게 되고 도시지역의 주거지역에 있어 농지 취득 자격증명도 필요 없습니다. 이런 토지는 이미 건축허가 등이 존재할 수 있어 기득권이 존재하지 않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령 빈 땅으로 알고 낙찰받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미 건축허가가 나고 착공신고까지 되어 있는 토지이면 소유권을 취득하고 개발 행위를 할 때 걸릴돌이 되기도 합니다. 전주 동석학동의 토지 281평이 감정가 8억 2,482만 원에서 2회 유찰되어 10월 20일 최저가 4억 416만 원으로 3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최저가는 평당 143만 4천원 정도네요. 여러 차례 유찰로 저렴하게 경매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얼마에 입찰 참여해야 할지는 참 막막한 일입니다. 경매는 남들의 생각이 가장 중요합니다. 한국경매는 이 모든 과정을 정확하고 신속하게 처리해드릴 수 있습니다. 권리 분석부터 현장 조사, 용도지역 분석, 그리고 명도까지 경매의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도와드립니다.